3.88의 평균 자책점 그리고 1.25의 낮은 시즌 WHIP 기록하고 있는 제이크 브리검. 4구째 땅볼 타구 2루수 유격수 거쳐 1루에서 아웃 병살타.
그러니까 올 시즌에 병살 처리 1위가 넥센이에요.
네.
그 정도로 더블 플레이들을 많이 펼쳐주고 있습니다.
타석엔 김지열 7번 타자. 초구 더블 플레이볼 2루 거쳐 1루에서 아웃 병살타. 이해창 8번 타자의 두 번째 타석. 모두가 그 부분은 이제 인정을 하고 경기를 치러야 하는 부분이고 결국 스윙 삼진. 이어서 김지열 7번 타자. 초구 돌려봤는데 이번에도 땅볼 타구 1루에서 아웃. 스윙 삼진. 투아웃. 탈삼진은 4개째. 전민수 1번 타자. 스윙 삼진. 연속 탈삼진으로 이닝을 끝내고 있는 제이크 브리검. 8회까지 무실점 완벽한 피칭을 이어갔습니다.